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이에요. September nineteen nineteen 이라는 게임인데, 공포게임인데 뭐 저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 잘 모르겠어요. 어떤 게임인지는. 갓게임일 수도 있고 아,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화면, 화질은 조금 괜찮네요. 덕힌 애들은 그냥 이게 파워 아머라는 건 맞는데, 아, 지금 왜 지금 공포게임 시작했는데 이걸 <laughs> 설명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파워 아머 자체는 맞는데 Space Marine의 아머를 다른 사-, 다른 Space Marine 아닌 사람들이 입을 수는 없죠. 오크라면 모를까. 오크라면 뭐 마개조에서 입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공포게임 September nineteen ninety, 구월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이라는 뜻인데 일단 그래픽은 뭐 나쁘지 않네요. 상당히 뭔가 조금 현실적인 그래픽이에요. 나쁘지 않은데 일단 컨셉은 나쁘지 않군요. 저는 이런 브이에이치에스 그래픽 좋아합니다. 화질, 옛, 특유의 그 옛날 감성 있는 그래픽. 음. 제가 스팀 라이브러리에 이게 있었는데 예전에 사놓고 플레이하는 걸 까먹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뭔가 궁금해서 깔아서 지금 설치해서 하고 있는데, 음, 뭐지? 난 딱히 무섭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뭐야? 음, 뭐지? 날짜는 바뀌었네요. 구월 십팔일에서 구월 십구일로 바뀌었어요. 뭐 하루씩 계속, 예, 되는, 하루씩 뭐, 이게 뭐 옮기는 건가? 뭐 어쨌든. 이렇게 또 간만에 또 의미 없는, 의미 이상, 의미를 알 수 없는 게임은 또 간만이네.
뭘 할 수가 있, 딱히 뭐 조작하는 것도 아니고 뭘 탐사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참 뭐야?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구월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일일이에요. 이, 이틀을 건너갔군요. 이틀을 뛰었어요. 이제 뭔가 좀 일이 일어나는 건가? 뭐가 가, 방이 갑자기 썩, 썩어 있네요. 이유를 보겠고. 음? 시체가 있네요. 보통 시체가 있다면은 뭔가 좀 놀라는 시늉이라도 해야 되는데 워해머 사만에 하도 찌들다 보니까 그냥 시체 한 구, 시체 하나는 그냥 당연한 오브젝트 같아 그냥. 너무나도 그냥 워해머 사만 너무 많이, 너무 워해머 사만의 기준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그냥 이런 시체는 그냥 오브제, 오브젝트 같아 그냥. 전혀 감흥이 없어. 이게 뭐야? 어, 그래, 뭔가, 뭔가 절단난 것 같죠? 이건 전기톱이고, 전기톱이고, 이거는 다리, 뭐, 이거는 머리인가? 다리, 뭐, 여러, 여러 가지. 코른 신을 위한 숭배의 현장인가요? 그 와중에 또 알뜰하게 비닐을 씌워놨네요. 벽지에 피 튀기지 말라고. 와, 진짜. 이 친구 참 디테일하구만. 근데 정작에, 정작 이 침대 시트는 피가 다 튀겨 있네요. 왜 이렇게 놨지? 아니, 피 튀기지 말라고 이렇게 비닐을 덮어놨으면은 침대 위에다가 비닐을 덮은 다음에 그 위에다가 해서 이제 코른신을 그 숭배하는 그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구월 삼십일이네요. 뭐지? 뭐야? 잠깐만, 이거 공짜 게임이지? 설마 이거 돈 주고 파는 게임 아니지?
아, 그래, 공짜 게임이었군요. 그래, 설마 이거 돈 주고 팔지는 않았겠지. 어, 조, 좋은 평가 해주자, 그냥. 그냥 짤, 그냥 아무, 아무래도 제 생각인데, 어, 주인공은 살인마인 것 같아요. 주인공이 살인마인 것 같고, 살인마가, 살인마의 시점에서 그냥 뭐 자기의 일을 처리하는 거를 게임으로 만든 것 같아요. 보통 공포 게임 하면은 이제 희생자의 역할, 희생, 희생자의 시점에서 게임을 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살인마의 시점에서 어, 그냥 게임을 그렇게 한 것 같아요. 만든 것 같아요. 일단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무섭다는 평가를 남겨주셨는데, 글쎄, 난 전혀 안 무서웠는데. 도대체 이걸 여기서 어떻게 공포를 느끼라는 거지? 뭐 알겠습니다. 일단 뭐 난 나쁘지 않은 게임이었고요. 무료 게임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September nineteen ninety-nine이라는 게임이었어요. 지지.